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경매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숙박시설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그냥 싼 물건이 아니고요. 위치, 권리, 수익성. 이 세 가지가 딱 맞아떨어지는 물건이에요. 어디냐? 바로 양산 북부동 핵심 상권 대로변에 자리한 HOTEL IGNIS. 감정가 대비 무려 육십육 퍼센트 낮은 가격. 이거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기회 아닙니까? 자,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잠깐, 혹시 저희 실전경매 연구소가 어떤 곳인지 알고 계십니까? 저희는 그냥 이거 싸다 던져놓고 끝내는 곳이 절대 아닙니다. 저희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이런 물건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을 바로 전화로 물어볼 수 있어요. 게다가 남들보다 며칠, 때로는 몇 주 먼저 저희가 발품 팔아서 직접 조사한 진짜 돈 되는 물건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부동산 사이트 뒤적이다가 괜찮아 보여서 가봤는데 이미 계약 끝. 경매 물건 찾아서 법원에 가봤더니 분석도 안 하고 뛰어든 사람들 때문에 낙찰가가 하늘까지 치솟아버린 경우 많이 겪어보셨죠? 저희는 그런 물건이 아니라 경매 투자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자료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영상에 다 담지 못한 세부 권리 분석. 이건 영상으로 못 보여드리지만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전화로 십 일 직접 알려드립니다. 이 물건 겉보기엔 괜찮아 보이지만 이런 함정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혹은 이건 권리상 아무 문제 없습니다. 바로 입찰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바로 판단 내려드리는 거죠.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이런 고민 있으십니까? 나는 초보라 뭘 봐야 할지 모르겠다. 조건에 맞는 물건 찾기가 힘들다. 낙찰은 받고 싶은데 입찰가 산정이 어렵다. 그렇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에게 전화 주십시오. 조건 맞는 물건 찾아드리고 입찰부터 명도, 매각까지 전 과정을 함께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낙찰은 받았는데 잔금이 부족해서 포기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는 금융 네트워크를 통해 대출까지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즉 분석부터 입찰 전략, 자금 조달 명도, 매각 전략까지 어부터 지까지 한 번에 지원합니다. 오늘 소개할 HOTEL IGNIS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물건 잘만 접근하면 단순히 건물 하나 샀다가 아닙니다. 월 단위로 현금이 꼬박꼬박 들어오는 자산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예요. 이제 그 이유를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인공, 양산 북부동에 위치한 호텔 이그니스 사건 개요부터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이천이백삼십육 호 울산지방법원에서 진행합니다. 감정가 얼마냐? 무려 삼십구억 이천만 원. 그런데 지금 최저입찰가는 단돈 십삼억 사천육백만 원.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수준이에요. 반값도 안 되는 가격이죠. 입찰 일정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울산지법에서 오 차 매각으로 진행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약 일억 삼천사백만 원만 있으면 참여 가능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삼십구억짜리 호텔이 십삼억대로 떨어졌다. 보증금 일억 삼천이면 응찰 가능하다. 벌써부터 흥미가 생기지 않으십니까? 게다가 이 물건 그냥 빈 건물이 아닙니다. 현재도 운영 중인 숙박시설이에요. 즉 낙찰받자마자 즉시 임대 수익 혹은 직접 운영 수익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호텔이 왜 이렇게 가치가 있느냐? 바로 입지와 건물 구조 때문인데요. 이 부분 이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객실 수부터 보겠습니다. 호텔 이그니스는 지상 육 층까지 객실이 대략 삼십오 실 전후예요. 여기서 수익 구조는 딱 두 가지입니다. 하루 묵고 가는 숙박 손님, 잠깐 쉬었다 가는 대실 손님. 자, 제가 보수적으로 가정해 볼게요. 숙박은 일 실에 칠만 원, 대실은 일 실에 삼만 원. 그리고 전체 객실 삼십오 실 중에서 하루 평균 육십 퍼센트만 돌아간다고 가정합니다. 즉 하루 이십일 실 정도가 운영되는 거죠. 그럼 절반은 숙박, 절반은 대실로 잡아보겠습니다. 숙박 십 실 칠만 원 칠십만 원, 대실 십일 실 삼만 원 삼십삼만 원, 하루 매출이 약 백삼만 원, 한 달 삼십 일 기준으로 보면 삼천구십만 원입니다. 자, 이제 비용을 빼야겠죠. 호텔은 생각보다 운영비가 많이 듭니다. 인건비 프런트 한 명, 청소 두 명 합쳐서 육백만 원, 광열비 전기, 수도, 가스 합쳐서 이백오십만 원, 세탁비 어메니티 등 소모품 삼백만 원, 광고나 플랫폼 수수료 백만 원, 총 운영비가 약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영업이익을 계산해봅시다. 월 매출 삼천구십만 원, 운영비 천이백오십만 원, 천팔백사십만 원. 여기서 대출 이자 사백칠십만 원을 빼면 최종 순수익은 약 천삼백칠십만 원이 남습니다. 정리하면요. 내 실제 투자금 오억 육천만 원, 월 순수익 천삼백칠십만 원, 연 순수익 무려 일억 육천사백사십만 원, 연 수익률로 따지면 약 이십구 퍼센트. 여러분, 이게 바로 직영 운영의 힘입니다. 은행 이자 사백칠십만 원 내고도 매달 천삼백칠십만 원이 손에 남는다? 내 돈 오억 육천 넣었는데 일 년에 일억 육천이 돌아온다? 이건 은행 예금이나 주식 배당으로는 절대 못 보는 숫자예요. 진짜 경매로만 가능한 구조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은 보수적으로 계산했잖아요. 주말이나 연휴 시즌에는 객실 가동률이 팔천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럼 수익은 훨씬 더 튀어오릅니다. 즉, 지금 말씀드린 천삼백칠십만 원은 최저 기준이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직접 운영했을 때의 수익 구조였습니다. 와, 직접 운영하면 정말 대박이구나 싶으실 텐데 문제는 뭐냐? 운영이 귀찮다는 겁니다. 직원 관리, 청소, 마케팅까지 신경 쓰려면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다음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임대 줘버리면 어떨까? 자, 그래서 이어서 보실 부분은 바로 임대 전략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운영하지 않아도 그냥 월세만 꼬박꼬박 받는 구조. 지금 바로 임대 수익률 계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경매 투자는 단순히 월세가 얼마 나오냐? 만 보는 게 아니에요. 보증금 구조, 대출 구조, 그리고 내 돈의 기회비용까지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수익률이 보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초보자와 실전 투자자의 차이죠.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년 뒤에 이 호텔을 판다면 세금을 어떻게 내야 할까요? 개인 명의가 유리할까요? 법인 명의가 유리할까요? 이 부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기본 가정부터 잡고 갈게요. 취득원가 약 십사억 이천칠백만 원, 이 년 뒤 매각가 감정가 수준인 사십오억 원, 즉 차익이 약 삼십억 원 정도 생기는 거죠. 먼저 개인 명의로 팔았을 경우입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부터는 비주거용 건물에는 장기 보유 혜택이 없습니다. 그냥 바로 최고세율 사십오 퍼센트가 때려 맞습니다. 여기에 지방세까지 붙어서 총 세율이 사십구 점 오 퍼센트예요. 즉 차익 삼십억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세금만 약 십사억 팔천만 원. 남는 건 고작 십오억 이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와, 두 배 넘게 벌었는데 세금 때문에 반토막이 나네. 이게 개인 명의의 현실입니다. 이번엔 법인 명의로 해볼까요? 법인은 누진세율을 씁니다. 이억 원까지는 십 퍼센트, 그 이상은 이십 퍼센트, 거기에 지방세 십 퍼센트가 붙습니다. 우리 사례는 삼십억 차익이니까 대부분 이십 퍼센트 구간이겠죠. 계산해보면 세금은 약 육억 삼천만 원, 즉 이십삼억 칠천만 원이 그대로 남습니다. 비교해보겠습니다. 개인명의 세금 십사억 팔천, 실수익 십오억 이천, 법인명의 세금 육억 삼천, 실수익 이십삼억 칠천. 법인이 개인보다 무려 팔억 오천만 원 이상 더 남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법인으로 번 돈을 법인 안에 그대로 두느냐 아니면 개인 주머니로 꺼내느냐에 따라 또 달라집니다. 첫째, 법인 안에 두는 경우 세금 딱 한 번만 내고 끝. 이십삼억 사천만 원이 남습니다. 개인 명의보다 팔억 이상 더 유리하죠. 그리고 이 돈을 그대로 두고 다음 투자로 굴리면 복리 효과가 장난 아닙니다. 둘째, 나는 무조건 내 통장으로 빼야겠다 하시는 경우 여기서는 배당세가 한 번 더 붙습니다. 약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추가되니까 삼억 육천만 원 정도가 더 빠져나가요. 그래서 내 손에 들어오는 건 약 십구억 팔천만 원. 그래도 개인 명의보다는 여전히 훨씬 낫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개인 명의 십오억 이천만 원, 법인 명의법인에 두는 경우 이십삼억 사천만 원, 법인 명의 개인으로 배당받는 경우 십구억 팔천만 원. 여러분 감이 오시죠? 경매는 싸게 사는 게 반이고 세금 전략이 나머지 반입니다.
법인으로 하면 개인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돈을 법인 안에 묵혀두고 굴릴 생각이라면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하지만 나는 무조건 내 통장으로 빼야 한다 하신다면 배당세까지 고려해야겠죠. 이게 바로 부동산 경매의 진짜 고수와 초보자의 차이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런 분들 계십니까? 경매로 돈을 벌고 싶긴 한데 겁이 나서 혼자서는 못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 조건에 맞는 물건 추천부터 입찰가 산정, 대출 연결 명도, 매각 전략까지 그냥 혼자 고민하는 게 아니라 실전 전문가와 함께 어부터 지까지 전 과정을 동행해 드립니다. 또 낙찰은 받았는데 잔금 대출이 막혀서 아, 이제 포기해야 하나 하고 좌절하는 분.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 저희 실전경매 연구소가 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남들보다 돈 되는 정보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보신 내용으로 부족하다, 뭔가 더 궁금한 것이 있다 하시는 분을 위해 멤버십의 문을 열어놓았습니다. 화면 아래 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항상 일 대일의 전화로 궁금증을 해소하실 수 있습니다. 경매, 이제 혼자 두려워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하십시오. 바로 그 차이가 돈을 버는 사람과 기회를 놓치는 사람을 갈라놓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더 돈 되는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